KBS 전 아나운서 출신인 김선근 아나운서가 미스터트로트에 참가 이유가 장윤정 마스터 탓이라고 발언했다고 합니다. 5일 밤 10시에 방송하는 미스터트롯 3화에서는 세 번째 예선 무대가 진행이 됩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3화에서는 지상파 아나운서와 앵커들이 출연해 예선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특히 이날 미스터트로트에 출전하기 위해 과감하게 KBS에 사표를 던진 김선근 아나운서가 등장하게 됩니다. 참고로 김선근 아나운서는 장윤정 마스터와 KBS 1TV에서 2년간 방송 프로그램 노래가 좋아를 이끌었던 진행자였습니다. 이렇게 장윤정과 남다른 인연이 있는 김선근 아나운서는 미스터트로트에 지원하는데 장윤정 마스터의 몫이 크다라며 궁금증을 자아내는 발언을 했습니다. 내일 밤 10시에 방송 예정인 미스터트롯 3화를 통해서 김선근 아나운서의 보다 자세한 미스터트롯 참가 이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괜찮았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